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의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부득이한 사정이 있어서 함께 현장에 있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또 비대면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마지막 주시는 제목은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가 달리실 때 어디에 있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의 마지막 날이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싶지만, 십자가를 생각하며 함께 모이고 싶지만 이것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모일 수 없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는 한 해를 지나면서 또 작년 한 해를 지나면서 경험해 보았습니다. 한 주 동안 주님이 가신 십자가를 말씀을 통해 묵상해보고 그 십자가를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조차도 참 감사한 일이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 이번 한 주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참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또 우리 성도들이 이 어려운 순간에 기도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내게 다가오는 십자가, 또 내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들을 묵묵하게 지고 가려고 하는 우리 성도들을 볼 때마다 참 마음이 뭉클하고 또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 십자가를 깊이 묵상할 뿐만 아니라 이 십자가의 능력, 다시 살리는 능력마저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쭉 살펴본 것처럼 십자가를 지는 엄청난 고통, 또 구속 사역의 성취를 위해 달려갔던 예수님은 이 싸움이 심각한 영적 싸움이 있음을 아시고 땀이 핏방울로 변하듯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자신도 이 고난, 이 십자가를 피하고 싶었죠. 할 수만 있다면 이 십자가를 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깨어있으라고, 잠시라도 기도하라고, 깨어있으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내려오셨을 때 그들은 졸고 있었죠. 예수님은 평생을 그리고 자신의 모든 삶을 들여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지만 그 잠시의 기도를 부탁했던 그 시간마저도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에 비하면 우리가 이 한 주간 깨어서 기도하는 것은 뭐 큰 일은 아니죠. 그러나 사실 이 기도하는 시간을 깨어 있다는 것 자체도 이게 연약한 인간들에게는 쉬운 문제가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며 깨어있지 못하면 그들이 넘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본문을 통해서 보면 이렇게 기도하지 못했던 제자들이 오직 예수님만, 오직 하나님과 씨름하며 자신과 싸우면서 그 십자가를 묵묵히 걸어갔고, 나머지 제자들은 계속 배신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 마지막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시대 가운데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을 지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을 걸어갈 수 없다. 이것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마지막 시대에 늘 깨어있어 오직 주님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고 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일 먼저는 가까운 제자들의 배신이 있었죠. 이렇게 깨어 기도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은 삼십의 눈이 어두워 가롯 유다가 배신의 입맞춤으로 대제사장과 하속들에게 넘겨주게 되어집니다. 깨어 기도하지 못했던 베드로는 이 불의한 일을 참다 못해서 의협심이 강했기 때문에 칼을 빼들고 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쪽 귀를 잘라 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것까지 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예수님은 알고 계셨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이 길을 가야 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야만 이들이 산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겠죠. 주님을 빼앗기는 크나큰 슬픔 앞에서 주님인 그것마저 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세상에 불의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배신과 고통과 슬픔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못하면 인간적 생각, 감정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불의라고 생각하는 일들을 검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이 세상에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날카로운 칼을 빼들고 이 불의를 해결하겠다고 나서지만 본인도 불의할 뿐만 아니라 그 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이 함께 죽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에 칼이 있습니다. 요즘은 불의하다는 생각, 생각하는 일들을 위해 온갖 막말들이 오갑니다. 차마 듣기 힘든 댓글들이 적혀되어지고 모이면 수군거리며 비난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화평이 깨어진 가정 속에 칼을 꺼내들고 검들이 번쩍이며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화평이 깨진 회사들은 노사의 갈등 속에서 서로의 칼을 빼들고 서로를 공격하고 인신공격을 서슴지 않는 정치판을 보면 평생 보지 않을 것처럼, 같이 살지 않을 사람들처럼 그렇게 서로를 죽이기 위해 입에 칼을 물고 서로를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너무 쉽게 칼을 빼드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여러분, 칼을 가지고 정의를 세우겠다고 외치고 그렇게 시작한 일을 한번 잘 보세요. 결국은 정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 죽어요. 서로 공격하고 싸우다가. 그래서 늘 성도는 예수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늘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까? 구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길. 그래서 예수님은 참으십니다. 자기를 변호할 수 있는 기회에 참으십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음을 당할 지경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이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이 길을 통해서만 이 땅에 진정한 구원이 임하는 길을 알았다면 묵묵하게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지금 이제 현재의 삶을 살면서 분을 이기지 못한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격한 감정을 억제하지 못할 고통이 있습니까? 이번 특새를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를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잡고 지금의 상황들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며 이겨내고 견디고 참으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고 잘 인내하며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내야 됩니다. 우리 많은 인간의 삶을 보면 대부분의 문제는 참지 못해 문제가 발생합니다. 참지 못해 검을 뽑아서 문제가 커지고 수습하기 어려운 형편이 되어집니다. 하지 말아야 될 말을 내뱉고 나서 평생 원수가 되기도 하고 빼지 말았어야 될 검을 뽑아 휘두르는 바람에 평생 누군가를 죽여 상처를 입히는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 검을 거두라고 말합니다. 이미 검을 뽑았을지라도 다시 내려놓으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예수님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거역했습니다. 자신을 배신했습니다. 참았습니다. 자신이 가야 할 십자가를 생각하며 인내로서 본을 보이셨죠. 여러분, 우리가 정의라는 이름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대하신다면 자신을 거역한 자, 배신한 자, 정의의 이름으로 칼을 뽑아 처리했다면 살아남을 제자 아무도 없죠. 우리 가운데 살아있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왜 참으셨어요? 십자가를 생각하며 십자가를 걸으며 우리를 용납하고 인내하며 받아주신 겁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늘 가슴 아프게 하고 주님을 거역한 나를 사랑하신 그 은혜를 기억해서 변함없이 주님을 쫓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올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제 노회에서 서기로 섬기고 있는데 어, 참 많은 일들이 코로나 가운데도 있었습니다. 근데 노회장과 어, 저와 함께 수많은 갈등, 어려움들의 문제가 발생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소송으로나 어려운 갈등으로 나가지 않고 서로 용납하고 갈등을 풀어가고 참고 용서하는 방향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서 이렇게 눈을 찌푸리게 하는 일들이 없이 잘 한 해를 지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방법이거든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칼을 뽑아들고 휘두르고 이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모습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처럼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의 인간적 배신이죠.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가실 때 예수님이 베드로는 멀찍이 쫓아갔다. 우리의 신앙은 멀찍이 쫓아가는 신앙이 돼서는 안 된다 얘기했습니다. 적당히 믿어라. 어? 적당히 하자. 이런 신앙은 없습니다. 멀찍이 따라가면 베드로처럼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 여자가 너도 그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 너도 그의 당이지 않느냐? 너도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때 세 번 다 부인하죠. 저주까지 합니다. 맹세까지 합니다. 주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쫓기고 있는 상황 속에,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가고 있는 속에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자신에게 치명적인 해를 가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자신이 살고자 예수님을 버린 것이죠. 내가 살고자 하는 마음이 크면 주님을 쫓을 수가 없습니다. 죄 없으신 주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죄가 없으신 것을 세 번이나 빌라도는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석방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악에 찬 대제사장과 관원들이 살인자 바라바는 석방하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쳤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너희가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기를 구하니 저희의 소리가 이긴지라.
저희의 소리가 이긴지라. 바르지 않은 소리가 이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예수님인데 바르지 않은 소리가 이깁니다. 예수를 죽이라고 하는 소리가 이깁니다. 우리 안에 이 배신의 씨앗, 죄악의 씨앗이, 씨앗이 남아있죠. 우리 조상 아담이 이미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이 배신의 씨앗, 언제든지 등을 돌릴 수 있는 배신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하신 것처럼 늘 씨름하며 하나님 앞에서 자기와 하나님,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내지를 못하면 우리의 본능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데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의 배신에 대해서 큰 상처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습니다. 왜요? 그렇게 연약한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믿을 만한 존재, 신뢰하는 존재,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사랑해야 될 존재, 용납해야 될 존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받아들여야 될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가장 앞장서 따랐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죠. 이러한 배반, 깨어있지 않으면, 늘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지 않으면, 늘 자기 안에 들리는 자기의 본능과 십자가 앞에서 싸우지 아니하면 누구라도 가장 앞장서 섬기던 자도 이렇게 넘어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우리 모두는 정말 예수님처럼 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곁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깨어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세 번째는 소신 없는 빌라도의 배신이 있었죠. 소신 없는 빌라도는 악한 무리의 소리에 죄 없는 판결을 굳게 하고 주님을 사형집행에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보면 유다는요, 자신에게 달아오는 이익, 돈 몇 푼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베드로는 자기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배반하죠. 빌라도는 이 소신이 없는 무소신 때문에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등을 돌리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도 수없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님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쓰러지고 채찍에 맞으면서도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며 쓰러지고 또 쓰러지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 앞에 비록 배신의 씨앗이 있다 해도 정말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제 더 이상은 주님을 향해 등을 돌리지 않고 주님 배신하지 않고 주님 사랑하며 끝까지 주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주를 쫓기로 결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을 잡아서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시몬은 자원해서 십자가를 진 게 아니에요. 억지로 십자가를 졌어요. 근데 여러분, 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 사람으로 평생 기억에 사람들에게 전해지죠. 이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 없음을 알았고 예수님을 풀어주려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분위기 때문에, 여론 때문에 자신의 생각대로 결정을 못했습니다. 그 결정 때문에 억지로 한 결정이죠. 그것도 평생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으로, 예수님에게 고난을 가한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십자가를 져야 할 순간이 나는 그 길을 원치 않았어요. 나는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길을 억지로 져도 주님은 평생 주님을 쫓은 사람으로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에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시간, 기회가 매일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따를 수 있는 기회 많지 않습니다. 이 구레네 시몬 평생 한 번이었어요. 억지로지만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갑니다. 거절하지 않고. 저는 제 소신이 뭐냐면 섬길 수 있는 기회는 우리에게 축복이다. 하나님을 위해 섬길 수 있는 기회 내게 복이고, 사람을 위해 섬길 수 있는 기회는 내게 복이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그것은 십자가죠. 내가 감당해야 될 몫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을 늘 축복이라고 여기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헌신할 기회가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오면 저는 그것을 삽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을 살면서 은혜를 깨닫고 난 이후에 주를 위해 드림, 섬김, 제일 앞장서 뭐든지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나를 위해 쓸 것은 없지만 주님 앞에 드리는 일에는 일 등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늘 있어요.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오면 그것이 너무너무나 기뻐요. 그리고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보이면 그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왜? 하나님이 다른 사람이 아닌 내게 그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목회자이기 때문에 가진 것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헌금 생활을 하거나 누군가를 섬기거나 그렇게 사는 것에 대해서 장래를 준비하지 않고 지혜롭지 않다는 얘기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드리고 싶은 게 어때요? 어? 섬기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이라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져야 될 십자가 내게 주신 기회죠. 억지로지만 내가 원치 않은 길이었지만 그런 십자가의 길이 있을 때 여러분 평생 그러한 섬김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얘기할 마음입니다. 비록 너희 부모가 목회자의 길을 가서 너희에게 남겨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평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섬겼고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살았다. 너희에게 남겨줄 것은 없지만 열심히 하늘에 부모들이 많이 쌓았으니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섬기셨던 것 기억하셔서 우리를 돌봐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며 살거라. 저는 벌써 다 유언을 준비해놨습니다. 저는 그것을 우리 자녀들도 기뻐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순간 이 구레네 시몬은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그 순간 그것을 감당하죠. 억지로지만 그 길을 갑니다. 마지막 순간에 또 누가 있습니까? 그 십자가를 따르는 수많은 백성들과 여인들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주님 곁을 지킨 사람들, 끝까지 쫓아가는 사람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예수를 쫓는 그의 십자가와 함께 동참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골고다 언덕에 있는 세 개의 십자가가 우뚝 솟아 있는데 좌우편에 흉악한 범죄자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이 십자가의 앞에 우리는 어떤 존재로 어떤 모양으로 서 있습니까? 오늘 보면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구경꾼들이 있어요. 이들은 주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죠. 그들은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냉담한 백성으로서 십자가를 구경거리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공로가 필요 없는 사람이죠. 자기와 예수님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생살이 자기 힘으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구경꾼으로 바라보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가 함께 지고 가야 될 십자가임을 발견하고 주님 지신 그 십자가 나도 함께 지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달려가시는, 십자가와 상관없는 사람으로 살지 말고 십자가가 나의 것임을 함께 고백하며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웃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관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권력자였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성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올랐기에, 성공했기에 그 자리를 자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볼 때 이 십자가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을 보면 참 한심한 거예요. 참 미련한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지위를 갖추지 못한 사람들을 볼 때 속으로 비웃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구원자로 오셔서 관직에 있는 자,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 믿고 너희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말할 때 그 말씀에 대해서 비웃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자가 이렇게 젊은 나이에 허무하게 십자가를 지다니 비웃습니다. 비천하지만 하나님을 위해 예배하고 늘 간절함으로 한나처럼 울며 기도하는 사람들을 비웃습니다. 참 딱하다. 자기 힘으로 살 생각을 안 하고 살 궁리를 안 하고 없는 가운데 늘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헌신한 사람들을 향해 자신의 삶도 돌아보지 못하며 저런다 조롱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그 영상 음향 저희 교회 당회에서 교체하기로 결정하고 어, 여러분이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하실 분은 목적 헌금을 하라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거 한 주도 안 돼서 벌써 헌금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여러분 다 보시면 알겠지만 다 가난하신 분이에요. 제가 앞에서 밝히지 않은 분들도 참 저희가 너무나 가난하신 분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에게는 너무 큰 돈이에요. 제가 이것을 받아들고 정말 눈물이 나요. 이런 분들이 이렇게까지 헌금을 하더라. 근데 그것을 비웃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없으면서 꼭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자기 삶들 살아봐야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사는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그렇게 코로나가 이렇게 창궐한 이 시기에 꼭 저렇게까지 예배해야 되는가? 저렇게까지 없으면서 저렇게까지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되는가? 니네 삶이나 제대로 좀 살아라. 아니 뭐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섬기는 건 이해가 되지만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게 뭐 하는 짓이냐.
조롱하죠. 결혼 지참금을 예수의 발 앞에 향유갑으로 깨뜨려드린 그 여인, 사람들은 조롱해요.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럼 예수님이 뭐라고 하신다고요? 왜 그렇게 살아요? 네? 사랑하는 거죠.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한 연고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성도로 사는 것이 비난을 받고 비웃음을 당하고 조롱을 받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도로 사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성도로 사는 것은 가장 큰 복입니다. 자랑스럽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믿음에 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을 비웃는 사람이 있거든, 조롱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당당하게 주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세요. 우리의 주님을 향한 사랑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표현하며 믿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 주님께서 그들은 나를 사랑한 연고니라. 평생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십자가 길을 기쁨으로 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롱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집행관들이었죠. 십자가 집행관들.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흉포를 입히고 갈대를 오른손에 쥐고 침을 뱉고 다시 옷을 벗기고 두 번이나 주님의 옷을 벗기며 수치를 줬습니다. 그 옷을 나눠서 제비를 뽑아 오락게임처럼 그렇게 수치를 줬던, 조롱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함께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들 가운데 한 사람은, 야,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죽지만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죄인의 모습으로 그 자리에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이 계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게 될 것을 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 곁에 막달라 마리아와 어머니 마리아처럼 수많은 여인들이 그 십자가의 곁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가 구경거리가 되거나 비웃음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조롱을 받지 않도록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를 내 가슴에 묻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가다가 주님이 다시 사는 그 부활의 기쁨, 다시 생명으로 살아나는 역사들, 하나님이 살리시는 그 역사, 부활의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십자가 길을 함께 걸어가는 마음속에서, 과정 속에서 함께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